뭐 하세요?
어, 시계 보고 있어요. 오랜만에.
오랜만에.
아니, 오늘은 조금 진짜 다른 시계가 있어가지고 보러 왔어요. 내가 시계 역사에 대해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인류가 처음으로 해시계나 물시계 같은 거 말고 톱니바퀴를 이용해가지고 기계적인 방식으로 시간을 재기 시작한 그 증거가 되는 어떤 유품이 있거든요. 그거를 안티키테라 메커니즘이라고 그래요. 옛날에 기원전 한 이 세기경에 어떤 고대 그리스 배가 난파가 됐어요. 난파돼가지고 이제 여러 유품들이 이제 바다 안에 가라앉았을 거 아니에요. 그거를 이십 세기 초에 잠수부들이 들어가서 건져 올렸는데, 어, 고대 그리스 사람들이 뭐 이렇게 톱니바퀴를 이용해서 기계를 만들었는데 어디다 쓰는 거야? 근데 아무도 이해를 못하던 기계가 있었어요. 그래서 안티키테라에서 건져 올린 기계다. 그래서 안티키테라 메커니즘이라고 불렀는데 학자들이 맞춰본 거예요. 그래서 어디다 쓰는 기계인지를 보니까 시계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이거를 인류 최초의 시계라고 부르거든요. 근데 그 시계에서 영감을 받아가지고 모던 시계를 만든 게 있대요. 근데 그 브랜드가 위블로에서 만들었더라고요. 근데 위블로 그러면은 이제 처음 떠올리는 이미지는 굉장히 아방가르드하고 굉장히 미래지향적인 시계를 만드는 이미지로 저는 알고 있었거든요. 그런 영한 이미지의 브랜드가 고대 그리스의 메커니즘을 가지고 시계를 만들었다고 저는 좀 놀라워가지고 내 눈으로 좀 직접 봐야겠다. 그래서 이제 오늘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책에서 본 시계가 있는데 혹시 이거 볼 수 있을까 해서.
이 제품은 이천십이 년에 네 피스만 전 세계적으로 나와서 지금은 단종돼서 보실 수 없는 제품이긴 해요.
세 개, 네 개밖에 없어요.
세 개, 네 개.
전 세계적으로 네 개밖에 없대요. 근데 이게 위블로 역사 보면 뭐 million dollar watch 이런 말이 나와요. 그러니까 백만 불이니까 뭐 우리 돈으로 하면 한 십이억 정도 되는데 구십 년대에 십이억이니까 뭐 어마어마한 돈이었을 거 아니에요, 시계 하나가. 그래서 오늘날도 전체적으로 좀 많이 비싼 걸로 <laughs> 알고 있는데 어쨌든 왔으니까 예, 좀 차볼게요. 어, 여기 있는 시계 중에서 제일 고가가 어떤 거예요?
가장 고가 시계는 지금 이억 이천만 원대. <laughs> 사파이어 소재로 되어 있는 이 제품입니다.
이야, 떨린다. 오, 느낌이 팔목에 있으면 안 되고 벽에 이렇게 걸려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벽에 뭐 여러 가지 색으로 한 열 개 정도 이렇게 걸려 있는 거를 싹 지나가면서 어, 이러고 약간 지나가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사실 이렇게 하루 종일 이렇게 약간 멍하니 들여다 볼 수 있겠다. 근데 이거 전체가 사파이어인 거예요?
케이스 전체가 사파이어예요. 이 제품도 전 세계 오십 피스.
전 세계 오십 피스, 오십 개 중에 하나 차고 있는 거예요.
오십 개 중에 지금 한 개.
오우. Contemporary Art Gallery에서 보면은 에디션들이 육십 점 정도에서 백 점 정도 뭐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그런 거랑 비슷한 개념인 것 같아요. 딱 오십 점만 전 세계에 있고 그 중에 하나가 내 거다 라고 하실 수 있는 분들이 있는 거지. <laughs> 내 거다가 내 거다라는 게 아니고. 이 위블로가 이 정도 가격대가 형성되는 시계 브랜드 중에서 가장 최근 브랜드 중에 하나로 알고 있거든요. 천구백팔십 년대에 만들어진 브랜드로 알고 있는데 사실 천구백칠십 년대 초반에 quartz crisis라는 사건이 있었어요. 전자식 시계가 너무 싸고 정확해져가지고 mechanical 시계가 다 죽는다라는 얘기가 나왔을 때거든요. 근데 위블로가 그때 시계 브랜드를 만든 거거든. 근데 이걸 보니까 그때 시계를 만들 용기가 있는 사람이어야 이 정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거 처음에 이런 그 위블로 시계를 봤던 분들이 아마 대부분 나 같은 반응이었을 거야. 왜? <laughs> 근데 그 팔십 년대 사회 분위기를 생각하면 조금 이해가 되는 게 있는 게, 우리 전에도 뭐 얘기했지만 여피 시대잖아요. 그러니까 여피라는 거는 젊은 사람들이 자기가 머리만 좋고 수완만 좋으면은 돈 벌 수 있는 길들이 막 열리기 시작하면서 이십 대, 삼십 대에 뭐 금융에 종사하는 사람들이 갑자기 자수성가한 사람들이 많아지던 그런 시대란 말이에요. 내가 내 능력으로 돈 벌었으니까 굳이 숨길 이유가 없다. 그래서 흔히 conspicuous consumption이라고 과시 소비가 굉장히 성장하고 있던 시기이기도 하고, 굉장히 화려한 색채 이탈리 패션이 막 미국에 치고 들어가던 그런 시기이기도 하잖아요. 이제 그런 정신을 이해를 하면은 약간 음. 근데 천구백팔십 년대 그 전까지만 해도 올드 머니라는 단어가 좋은 단어였어요. 저 사람은 품이 있는 부자다. 대대로 부유한 집안의 자제이기 때문에 역시 달라. 그래서 이제 올드 머니라는 표현이 좋은 표현이었고, 그 다음에 우리가 흔히 졸부라고 번역하는 nouveau riche라는 표현이 있었어요. 프랑스어로 말 그대로 nouveau, 새, riche, 부자. 신흥 부자라는 뜻이에요. 신흥 부자가 지금 좋은 단어잖아요. 근데 옛날엔 욕이었다고. nouveau riche. 약간 이런 표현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천구백팔십 년대 그 여피족들이 치고 올라오면서 갑자기 권력이 바뀌어버리는 거예요. nouveau riche가 올라가고 올드 머니들이 구태의연하고 뭔가 이렇게 먼지 나는 것 같고 약간 이렇게 이미지가 바뀐 때거든요. 천구백팔십 년대가. 그러니까 나처럼 옛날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팔십 년대 이전 걸 보면은 노스탈지아 약간 이런 느낌이 나는데, 팔십 년대를 딱 넘으면은 새로운 게 옛날 거보다 낫다는 걸로 갑자기 정서가 확 바뀌어버려요. 근데 이후의 것들을 이해해야 내가 약간 따라가는 것 같긴 해. 그래서 자꾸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영롱하다. 세라믹이란 게 말 그대로 풀면 도자기죠.
네, 맞아요.
KIAF에 갔다 온 다음에 보니까 좀 이해가 되는 거예요. 옛날 소재라고 생각하던 걸 갖다가 새로운 모양으로 깎아 놓으면은 어, 이게 이렇게 모던할 수 있네라고 보여주는 게 현대미술에 되게 많더라고요. 근데 얘는 기본적으로 도자기니까 세라믹이, 얘는 하얀색이니까 얘는 백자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게 백자란 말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머릿속에 백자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를 완전히 깨버리잖아요. 그죠? 그럼 얘가 백자면 얘는 뭐냐? 얘는 청자잖아요. 우리 고려 청자 말할 때 그런 청자는 아닌데 이란이라든지 아니면 터키에서 생산되는 청자는 약간 요런 색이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코발트를 넣어가지고 이렇게 벽돌을 구워가지고 빌딩을 짓는, 바빌로니아 가면 이슈타 게이트라고 그래가지고 남대문만한 그 문이 있는데 그 전체가 이걸로 돼 있거든요. 그게 이제 그 부의 상징이었던 거죠. 이 링크 봐봐. 그러니까 처음 보는 material 같잖아. 청자인데. 이 시계를 만든 분이 있어요. 장클로드 비버라는 분이 있는데 이분이 굉장히 흥미로운 분이더라고요. 그러니까 내가 아까 말한 천구백팔십 년대 팝 아티스트들이랑 되게 비슷해요. 그러니까 이분이 이제 quartz crisis를 겪는 중에 이제 시계 디자인을 하면서 뭐라고 그러냐면 아무도 시간 보려고 시계 안 찬다는 거죠, 이제. 근데 다른 이제 시계 회사들은 마치 그게 아직 중요한 것처럼 시계를 디자인하고 있다는 거예요. 내가 이걸 보고 몇 시를 알아야 되는 거에서 해방이 돼버리면은 그냥 작품이 될 수 있다는 거잖아요. 그죠? 케이스를 세라믹으로 만들고 사파이어로 만들고, 그리고 여기는 뭐 금으로 시계를 만들 때도 그냥 금으로 안 만든더라고요. 소재를 엄청나게 연구해가지고 엄청나게 강하게 만든다든지 딴 데서 안 나는 색깔을 나게 만든다든지 이런 것들을 해요. 그래서 이게 뚫어놓은 거 있잖아요. 이분 작품들이 전체적으로 뚫려 있더라고. 이걸 뚫어놓으면은 몇 시 몇 분인지를 보기는 조금 더 힘들잖아요. 그런데 정교한 mechanical 시계를 지금 찾는 이유가 몇 시 몇 분인지를 보려고 그러는 게 아니고 이게 어떻게 돌아가도록 돼 있는지를 보고 싶다는 거예요, 사람이. 그죠? 그래서 그게 끝판왕이 이건 것 같아요. 몇 시 몇 분이 중요한 게 아니고 그 몇 시 몇 분이 나오게 하기 위해서 안에다 뭘 해놨냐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게 몇 시예요?
아홉 시요. 왜 그런 걸 물어봐?
잘, 잘 보네, 시계를.
어, c'est conceptuel. 이건 관념이에요, 관념. 컨템포러리 아트 앞에 가가지고 뭘 그렸어요? 라고 물어보는 거 비슷한 거죠. 내가 미키 형한테 물어봤잖아요. 뭘 그린 거냐고. 와, 저건 진짜 팝아트스럽다. 뒤에 아예 팝아트 포스터까지 있고. 얘는 얼마예요?
일억 오천.
내가 원래 이런 데 오면 이제 고상한 척 하냐고 가격 잘 안 물어보거든요. 근데 내가 한 가지 배운 게 있어요. 그게 컨템포러리 아트에서는 가격이 굉장히 중요하대요. 예를 들어서 똑같은 작품이 두 개 있더라도 저게 얼마짜리 예술가의 작품인지를 알고 보는 거랑 그렇지 않고 보는 거랑 의미가 완전히 다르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이앤 크레인이라는 사람이 쓴 Transformation of the Avant-Garde, 아방가르드의 변신이라는 책을 썼는데 가격이 작품의 의미의 일부가 됐다는 거예요. 저게 왜 육십억이야? 이런 작품들 있잖아요. 그 저게 왜 육십억이야 라고 얘기를 하는 것부터 그 작품과의 대화가 시작된다는 거예요. 그 대표적인 게 뭐 뱅시 같은 예술가 그렇잖아요. 항상 이렇게 뉴스 읽으면 뱅시는 얼마짜리 작품이다 항상 같이 나오고 그걸 알기 때문에 그걸 갖다 갈아버렸을 때 사람들이 충격을 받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모던한 것들은 항상 가격을 물어봐야 된다. 그래서 자꾸 물어보는 겁니다. 여기 power reserve가 왜 이렇게 생겼지? 여기 이렇게 문장이 있어요. 아예 fourteen day power reserve.
뭐 이 주가 시계가 가야 된다기보다는 그것도 할 수 있다. 약간 이런 거니까. 근데 좀 이런, 이런 시계를 볼 때는 난 약간 컴플렉스 느끼는 것도 있어요. 뭔지 아세요? 난 이만큼 힙하지 않아. 그러니까 약간 어떤 것들은 너무 멋있는데 나보다 훨씬 더 아방가르드하고 선진적이고 약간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실제로 약간 주변에 이 위블로를 찾는 분들 보면은 최신 기술에 굉장히 빨리 적응하고 이거 너무 새로운 거 아니야? 이러기보다는 적극 응용하고 그 응용해가지고 뭔가 상품이나 어플이나 뭐 이런 걸 만들어가지고 빨리빨리 그걸 사업화 시켜가지고 exit하는 분들, 이런 좀 젊은 친구들. 우리가 왜 요즘 그 혁신의 얘기에서 얘기할 때 disruption이라고 그러잖아요. 뭔가 옛날 걸 다 끊어버리고 새로운 걸 빡 바꿔버리는 거. 그러니까 그런 거를 추구하는 분들이기 때문에 약간 이런 거에 끌리는 것 같아요. 약간 이게 살짝 이게 부담되는 사람을 위해서는 어떤 게 좀 있을까요?
유명한 타투이스트가 같이 콜라보한 상블루라는 제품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우와. 몇 시냐 물어봐요.
몇 시에요?
모르겠어. <laughs> 시계를 보라고 있는 게 아니에요. 이 회전의 움직임의 아름다움을 보라는 거지. 한번 눌러볼게요. Chrono. 가만히 생각해보면은 그 옛날에 올드 머니들은 어떤 집안에 어떤 사람이고 어떤 성향인지 사람들이 다 안단 말이에요. 그 가문이 하나의 아이덴티티니까. 근데 천구백팔십 년대 이제 자수성가한 사람들은 자기가 어떤 사람인지를 갖다가 스스로 알려야 되는데, 세상에서 가장 어떻게 보면은 하기 힘들고 또 어떻게 보면은 좀 멋 없는 일이 나 이런 사람입니다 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옛날에 그 팔십 년대 여피들이 천장 높은 이렇게 회색 벽의 그런 아파트들 많이 살았잖아요. 그 미니멀리스트 로프트에다가 키스 해링을 걸어놨다. 나는 뭐 누구를 걸어놨다. 이거 가지고 이제 자기의 말하자면은 아이덴티티를 만드는 거죠. 그래서 이 작품을 떼가지고 가져다니면서 안녕하세요 <laughs> 이럴 수가 없으니까 나는 그게 시계로 간 것 같아요. 그리고 그게 시계로 갈 때 이 위블로가 딱 설립이 되고 이 트렌드하고 같이 성장했다, 약간 이런 느낌이 들어요. 아까 그 사파이어 투비용 시계도 그렇고 이 시계도 그렇고 그냥 느낌이 뭐냐면은 조각 같은 걸 갖다가 미니어처로 만들어 그냥 손목에 얹어 놓은 것 같거든요. 사이즈도 그렇고, 그죠? 묵직하게. 화요일날 우리가 컨템포러리 아트에 대해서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미키 형이랑 나랑 같이 키아프를 보러 갔는데, 근데 거기서는 충격적인 경험을 했어요. 충격적인 경험이 뭐냐면 천구백오십 년대, 육십 년대까지는 제가 역사책에서 배워서 약간 익숙한 스타일들이 있어요. 그 다음에 지금 치고 올라오는 아티스트들의 작품들이 걸려 있어요. 그러면 나는 원래는 왼쪽을 좋아한단 말이에요. 원래는 왼쪽을 좋아하는데 두 개를 옆에 딱 걸어놓고 보니까 왼쪽이 뭔가 확실히 죽은 작품이구나. 왜냐면 이 오른쪽에 있는 건 계속 바뀔 거거든요. 근데 왼쪽에 있는 거는 안 바뀔 거란 말이에요. 조금 더 쉽게 이해되는 가치를 가졌던 시계들이 산업 디자인의 어떤 조형물 같은 모양으로 되는 것이 꼭 좋은 시계일까, 뭐 이런 생각을 하는데, 굉장히 약간 비슷한 생각을 해서 제가 좋아하는 시계 유튜버가 있는데, 그분이 이제 육십 년대 굉장히 유명하던 크로노그래프 하나와 그의 신버전을 이렇게 딱 비교했어요. 근데 그 시계를 리뷰하면서 많은 시계 매니아들은 이걸 그대로 지키지라고 얘기를 했을 것이다라는 거예요. 근데 더 이상 시간을 보기 위해서 시계를 사지 않는 시계에 이거를 조형물로 만들지 않으면 도대체 어떤 의미를 어디서 찾을 거냐라는 얘기를 하면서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Nostalgia never innovated anything. 그 노스탈지아라는 본능이 새로운 것을 창조한 적은 없다. 약간 이런 걸 보면서 새로운 것도 좀 많이 봐야겠다. 새로운 미술품도 많이 보고 새로운 이런 디자인도 많이 보고 그러면서 옛날 거를 좋아는 하더라도 옛날 거에 갇혀있는 사람이 되면 안 되겠다. 뭐 이런 생각을 화요일과 금요일에 이어서 좀 하게 됩니다. 오늘 조승연의 탐구생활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크로노그래프 돌고 있습니다. 예.
오늘 몇 분 걸렸어요, 촬영하는데?
C'est conceptuel. <laughs> 다음번엔 더 재밌는 역사문화 이야기로 여러분 찾아뵐 테니까요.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히 계십시오.